UFC 삼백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리아 토푸리아 vs 맥스 할러웨이, 황소와 투우사의 격돌. 일 라운드 시작과 동시 토푸리아 케이지 중앙 선점은 뒷발에 중심을 두고 더블 잽 카프 킥으로 할러웨이 압박 등 마치 황소와 투우사 같은 분위기의 공방이 계속됩니다. 할러웨이 특유의 재치로 토푸리아의 킥을 피하며 이따금 토푸리아의 허점이 보일 때 받아치기 유효타 적중. 라운드 중반 무렵 토푸리아의 takedown 성공. 그러나 할러웨이 이내 스탠딩 복귀. 이 라운드 시작 후 토푸리아의 카프 킥 적중. 할러웨이 잠시 흔들렸으나 풋워크를 살려 타격거리를 민첩하게 들락날락하며 토푸리아보다 더 많은 유효타 적중. 할러웨이 반사적인 동작으로 카프 킥 맞은 걸 펀치로 되갚아 주러 들어가다가 토푸리아의 강력한 카운터 펀치 허용. 토푸리아는 킥으로 할러웨이를 끌어들이고 그가 펀치로 들어오는 순간 훅이나 스트레이트로 받아치는 전략을 구사합니다. 삼 라운드가 시작되고 얼마 안 있어 토푸리아의 도발은 시작됩니다. 상대가 예상 못한 타이밍에 적진에 들어가 양손 훅 폭발. 일 분 사십삼 초 만에 할러웨이는 그의 펀치를 연타로 서너 대 맞고 링 바닥에 쓰러지고 맙니다. 무적의 티타늄 턱이 부서져 버린 순간입니다. 투우사가 황소의 뿔에 제대로 받쳐버렸습니다. 이 경기는 유에프씨의 세대 교체를 알리는 신호탄이라고 합니다. 타고난 재능과 부단한 연습으로 경기 때마다 내도라는 강자를 모두 물리친 할러웨이, 그도 혜성같이 나타난 오 년 연하의 신흥 강자 토푸리아에게 처참하게 무너져 버렸습니다. 이 경기의 승리로 토푸리아는 십이 연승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. 금년 시월 이십육 일 두 선수의 이 차전이 계획되어 있다고 하는데 철옹성 같은 챔피언 볼카노프스키를 쓰러뜨리고 자신마저 패배시킨 토푸리아를 이기려면 겸손한 자세로 각고의 노력을 해야 할 듯 합니다. 토푸리아는 이 체급을 넘어 삼 체급 챔피언 자리에 오르려 합니다. 작은 체구지만 놀라운 경기 순발력, 기회가 오면 절대 놓치지 않는 럭키 펀치 작렬, 당분간은 토푸리아의 전성기가 유지될 듯 합니다.